국제정치 특별기획 동맹 해체로 가는 미국 고립의 영광은 환상에 불과한가? 2025년 미국은 역사상 유례없는 외교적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 제2차 트럼프 행정부는 동맹을 가치가 아닌 비용으로 인식하며 외교의 무게 중심을 민주주의 국가에서 권위주의 국가로 기울이고 있다. 미일, 미한, 나토 등 전통적인 안보 체제에 균열이 생기고 이에 따라 세계 질서의 축도 흔들리고 있다. 미국의 이 같은 태도는 단순한 전략의 조정이 아니라 국제정치에서 동맹이라는 개념 자체를 부정하는 움직임으로 해석된다. 메테르니히와 키신저의 교훈 혼자선 승리할 수 없다. 역사적으로 강대국들은 언제나 동맹을 통해 세력 균형을 도모해왔다. 1815년 나폴레옹을 무너뜨린 오스트리아의 메테르니히는 이질적인 강대국들을 하나로 묶어낸 외교술의 상징이다. 키신저 전 국무장관 역시 메테르니히를 이상적인 외교 모델로 삼으며 고립된 영웅은 없다고 강조했다. 냉전기 미국은 나토 NATO, 미일동맹, 한미동맹 등을 통해 소련에 맞섰고 이러한 동맹은 군사력뿐 아니라 이념과 가치의 연대를 기반으로 했다. 그러나 2025년 트럼프 대통령은 동맹국을 무임승차자로 규정하고 고율의 관세와 군사지원 중단을 위협하고 있다. 그의 외교는 전통적인 외교 질서보다는 개인 간 거래식 접근, 즉 거래주의적 실용주의에 가까운 양상을 보인다. 동맹국 정상들을 무능하거나 기회주의자로 공개 비난하는 반면 헝가리의 오르반, 엘살바도르의 부켈레, 심지어 북한 김정은과 같은 권위주의 지도자들에게는 찬사를 아끼지 않는다. 국제정치학의 기본 동맹은 단순한 선택이 아닌 전략적 필연. 국제정치학은 국력의 한계를 인정하며 국가들은 외교적 이익을 극대화하기 위해 동맹을 맺는다고 본다. 특히 패권국일수록 동맹 네트워크를 통해 영향력을 투사한다. 그러나 현재 미국은 자발적으로 이 네트워크를 해체하며 스스로 영향력의 기반을 약화시키고 있다. 트럼프 대통령의 동맹 해체 전략은 고전적 세력균형론의 균형자 전략을 버리고 구시대의 세력권 분할론, 즉 중국은 아시아, 러시아는 동유럽을 담당하고 미국은 미주에 집중한다는 으로 회귀하는 인상을 준다. 그러나 이는 미중러 3강 체제의 갈등과 이질적인 가치관이 공존하는 오늘날 국제 질서에서 안정적 균형을 기대하기 어려운 발상이다. 신고립주의의 대가 트럼프의 거래는 오히려 미국의 신뢰를 훼손한다. 미국의 파격적 행보는 이미 국제사회에서 신뢰 위기로 이어지고 있다. 캐나다와 영국은 독자적인 핵억지 체제를 준비 중이며 한국과 일본도 자체 핵무장 논의를 본격화하고 있다.
유럽 국가들은 미국의 방위 공약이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다는 전제 아래 공동방위 협약을 추진 중이며 중국과 러시아는 이를 기회로 삼아 동유럽과 아시아 지역에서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다. 이는 제국주의 시대 영국이 겪었던 제국의 과잉 팽창, Imperial Overstretch과 유사한 국면이다. 세계 패권을 유지하기 위해 막대한 자원을 쏟아붓던 영국은 결국 20세기 중반 미국의 자리를 넘겨줄 수밖에 없었다. 미국 역시 전 세계 동시다발적 위기에 대응할 능력이 점차 한계에 다다르고 있으며 그런 가운데 동맹을 스스로 버리는 행보는 전략적 자살에 가깝다. 결론: 동맹은 관리해야 지속된다. 역사는 말한다. 동맹은 단순히 문서에 서명한다고 지속되지 않는다. 그것은 신뢰와 존중, 지속적인 관리의 산물이다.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처칠과 루스벨트, 그리고 딜과 마셜 장군 간의 개인적 우정은 연합군 승리의 숨은 동력이었다. 반대로 신뢰가 무너진 순간 아무리 강력한 동맹도 쉽게 해체됐다. 트럼프 대통령의 반복적인 모욕, 위협, 거래 중심 외교는 이러한 신뢰를 송두리째 무너뜨리고 있다. 2025년에 미국은 영광스러운 고립 Splendid Isolation이라는 오래된 신화를 다시 꺼내들었지만 21세기 국제 질서 속에서 그 신화는 더 이상 작동하지 않는다. 자국 중심주의는 언젠가 자신에게 돌아오는 외교적 부메랑이 될 수 있다. 동맹을 버리는 순간 세계는 미국 없이 움직이기 시작할 것이다. 그리고 그 대가는 상상 이상으로 클 것이다. 국제정치 에세이 미국 고립의 길을 걷다. 동맹 해체와 그 역사적 교훈. THE POWER RULE 힘은 외로움을 견디지 못한다. 국제정치의 세계에서 강대국의 위상은 무력뿐 아니라 동맹을 통한 외교적 설계에 달려있다. 1815년 나폴레옹을 무너뜨린 메테르니히의 동맹체제, 제2차 세계대전 당시 소련 미국 영국의 대연합, 그리고 냉전기의 NATO 창설은 모두 각기 다른 체제와 가치를 지닌 국가들이 공통의 위협에 맞서기 위해 연대한 사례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5년 트럼프 대통령은 이 모든 역사적 교훈을 잊은 듯하다. 그는 동맹국을 무임승차자로 규정하며 일본과 한국 등 아시아의 전략적 파트너는 물론 캐나다와 유럽에까지 고율 관세와 안보 협박을 가하고 있다. 미 국무부는 유엔에서 러시아를 비판하는 결의안에 반대표를 던졌고 심지어 북미 이웃국에 대해 핵우산 제공마저 재고하겠다는 입장을 시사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한 외교적 실책을 넘어 동맹 자체를 전략자산이 아닌 거래 수단으로 전락시키는 위험한 신호다.
국제정치에서 믿음은 가시적 무기보다 중요한 억지력이며 미국이 그 신뢰를 잃어가고 있다. CONSTANT GARDENERS 동맹은 가꾸는 정원이다. 동맹은 단순한 상호방위 조약이 아니다. 그것은 이해와 신뢰, 인내와 존중, 그리고 끊임없는 관리의 산물이다. 처칠과 루즈벨트의 우정이 연합국의 전쟁 전략을 가능케 했듯 조용하지만 강력한 군사대표단의 협력, 수천 명의 외교관과 실무진의 공동작업이 진정한 동맹을 이룬다. 그러나 트럼프 행정부는 SNS를 통한 공개 비난, 타국 정상에 대한 비하, 동맹국과의 합의 파기 등으로 동맹의 정원을 파괴하고 있다. 동맹은 단순히 이익을 맞바꾸는 구조가 아니다. 그것은 공동의 위협에 맞서 함께 나아간다는 정치적 운명 공동체다. 이 정원을 망가뜨리는 순간 그 뿌리는 한 세대 이상 회복되지 않는다. THROWING, AWAYTH, CARDS 미국은 스스로 패를 벌이고 있다. 제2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은 NATO, 미일한미동맹, 중동동맹을 포함해 세계 각지에서 수십 개국과의 안보 협력을 기반으로 한 질서를 구축해왔다. 이 동맹들은 미국이 단순히 군사강국이어서가 아니라 자유와 번영의 상징이었기에 가능했다. 그러나 트럼프 대통령은 국제 질서를 장기판처럼 여기며 우리는 모두가 훔쳐가는 돼지 저금통이라 말하며 다자주의를 부정하고 있다. G7, UN, WHO 등 기존의 국제기구를 조롱하고 탈퇴하며 협상의 여지는 폐쇄되고 있다. 그는 국제관계를 단순한 거래로 치환한다. 우크라이나 대통령에게 너는 지금 카드를 가지고 있지 않다고 말한 것은 상대국의 자율성과 존엄을 무시한 전형적인 거래주의 외교의 단면이다. 문제는 세계가 미국과 같은 방식으로 움직이지 않는다는 점이다. 국가는 계산만으로 움직이지 않는다. 역사, 기억, 정체성이 외교를 형성한다. AMERICAN CARNAGE 미국의 잔해가 될 것인가? 트럼프 대통령의 외교는 결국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MAGA 만드는 것이 아니라 미국을 다시 고립시키는 MAI어 결과로 이어지고 있다. 캐나다는 미국의 위협에 대응해 자체 미사일 방어 체제를 구축하려 하고 있고 유럽은 핵 억지력의 독립을 모색 중이다. 한국과 일본은 자체 핵무장을 검토하고 있다. 과거 영국이 영광스러운 고립 splendid isolation을 자처했다가 20세기 초 프랑스 러시아와의 협력으로 방향을 선회했듯 미국 역시 지금이 고립의 신화에서 벗어나야 할 시점이다.
고립은 스스로 자초한 쇠퇴의 길이며 국제적 신뢰의 붕괴는 총성보다 더 빠르게 미국의 영향력을 갉아먹고 있다. 결론, 친구 없는 초강대국은 존재할 수 없다. 키신저는 말했다. 심지어 외로운 레인저도 친구는 필요하다. 미국이 진정한 강국으로 남기를 원한다면 다시 동맹의 가치를 되새겨야 한다. 동맹은 선택이 아니라 생존의 조건이며 21세기처럼 다극화되고 불확실한 세계에서 동맹 없는 초강대국은 허상일 뿐이다.